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거를 뭐라고 하나요?
아, 이번에는 말이야. 지난번에 했던 게 전투기하고 공격기였잖아.
네.
이번에는 요거는 수송기야.
수송기라면 사람을 싣고 물자를 싣는 그런 걸 말하는 건가요?
그렇지. 화물을 주로 날르고 물자를 실어 날르는 게 주 임무인 게 수송기인 거야.
네. 네.
근데 이 수송기는 60년대 초반에 미 공군에서 어떤 개념을 가졌냐.
네.
미국 애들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전쟁을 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구상 어디든지 자기네들이 원하는 이 필요한 물자들을 실어 날라라 라는 요구사항을 주는 거야.
네. 음.
그래가지고 비행기가 개발이 되게 된 거지. 응.
이게 우리가 흔히 그 막 영화 같은 데서 보면 특전사들이 타고 문 열어서 점프하는 비행기처럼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음. 맞아. 생겼는데 사실 영화에는 얘는 잘 안 나왔고 요보단 좀 작은 애들이 나와.
네. 네.
그러니까 얘는 전략 수송기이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것들을 실어 날르는 거고, 만일에 분쟁 지역에 탱크라든지 장갑차 같은 걸 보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내는 거고, 당연히 특수부대도 보내긴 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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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탱크가
어, 이거 탱크 두세 대 들어가. 어, 그 정도로 커.
그 정도로 크다고요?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어, 엄청, 이거 엄청, 이게 미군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비행기야.
대한민국에도 있나요?
와, 우리나라에는 없지.
지난번 저희 영상에서 본 것처럼 미군에서 F-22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음, 음,
혹시 이것도 미군만 가지고 있는 건가요?
맞아. 얘도 미국만.
얘네 양아치네.
아니, 이거는 팔려고 해. 이거는 팔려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를 사가서 운용할 수 있는 나라가 없는 거야.
네. 왜요?
너무 비싸니까.
아니, 여기서 비싸다고 하는 게 사는 게 비싸다는 거예요?
어,
아니면 유지하는 데가 비싸다는 거예요?
둘 다. 일단 사는데도 비싸고.
아, 네.
그러니까 이건 뭘로 생각해야 되냐면, 스포츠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아, 그렇죠.
람보르기니 같은 거. 차 사도 비싸지. 그럼 람보르기니 오일 한 번 가는데 얼마야? 2, 300만 원이거든.
네.
브레이크 패드 하나 갈면 500만 원이거든.
네.
그러니까 비싸서 못 쓰는 거지.
오.
이 비행기도 똑같아요.
이게 그러면 지금 엄청 큰 비행기가 같은데 대략 300톤이면 우리가 흔히 그 비행기 일반 그 상업용 비행기로 쓰는 뭐 보잉사 뭐 그런 것보다 크기가
음. 어, 300톤이 넘어. 음. 어. 아, 얘가 그러니까 747 말한 거지.
아, 보잉 747만 한 거요?
어, 보잉 747하고 비슷해. 원래 이놈이 미 공군에 납품하기 위해서 경쟁을 했던 게 747이야.
아, 그래요?
어, 보잉 747하고 얘하고 경쟁을 했는데 747이 그 경쟁에서 떨어진 거야. 근데 오히려 보잉이 대박을 친 거지.
음.
그 경쟁에서 떨어져가지고 그거를 민수용으로 만든 게 그게 보잉 747이야.
아, 그럼 얘는 어디 브랜드라 해야 되나?
얘도 록히드 마틴이야.
아, 록히드 마틴. 아, 록히드 마틴이 되게 미 공군에 그걸 많이 하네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록히드 마틴이 대표적인 방산 업체지.
어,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 업체.
그래, 그렇지. 아, 보잉도 마찬가지야. F-15 보잉이 만든 거야.
보잉이 그러니까 민수용 항공기도 만들고 전투용 항공기도 만드는 거네요.
음, 그렇지. 보잉 입장에서는 80%가 민수용이고 20%가 군수용.
네. 오.
록히드 마틴 경우는 얘네들은 대부분이 군수용 물자를 만드는 회사야.
그럼 약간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겠네요.
음,
기아의 레토나가 군수용이잖아요, 그거.
그렇지. 음. 레토나가 걔가 최초에 태어날 땐 군수용으로 태어나가지고 그걸 민수용으로 판 거잖아.
네. 음.
그렇게 보는 거야.
어.
이 비행기와 관련된 일화라면은 내가 미 공군하고 같이 오산기지에 근무를 했었는데 가끔 저놈이 내려.
네.
야, 정말 진짜 정서적으로 참 진짜 충격이 뭐였냐면 진짜 내가 우연하게 봤는지 모르겠지만 얘네들 생수를 내리더라니까.
생수를 왜 내려요?
자기네들 먹으려고.
생수 사 먹으면 되잖아요, PX에서.
그러니까 그 사먹는 BX의 물을 여기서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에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거예요?
어, 미국에서 이 비행기가 직접 와.
물품을 다 실어가지고.
소고기도 거기서 그대로 와.
로켓 배송이구나, 얘네가.
로켓 배송, 이 <laughs> 쿠팡의 로켓 배송이 <laughs> 여기서 온 거야. <laughs> 그리고 이놈은 이 날개가 고익이거든. 위로 달려있어.
네.
그래서 몸체가 밑에 있잖아. 땅하고 가까워요.
네.
그러니까 화물 적 하역이 굉장히 쉬워. 그리고 이놈이 앞으로도 열리고 뒤로도 열려. 해치가.
네.
그래서 물건을 싣고 내리기가 빠른 거야. 앞으로도 열리고 뒤로도 열려가지고.
아, 그런 게 있구나.
음.
이게 그러면 현재 미국에는 몇 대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알기로는 현재까지 한 130여 대가 지금 개발이 됐고, 그중에 얘가 오래됐어.
네.
1960년대부터 개발이 돼가지고.
그럼 지금 약 한 60년 가까이 쓰고 있던 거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60년 전에 저런 기술이 있었던 거야, 미국은.
정말요?
어, 우리 경운기도 없을 때 미국은 이미 세계를 대상으로 날아가는 수송기가 있었던 거지.
이러니 미국을 어떻게 이겨요?
그래서 천조국, 천조국 하는 거야.
네. 그러면 분명히 60년 됐으면 노후화 됐으면 미군 측에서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아, 그래서 이 항공기 개량을 해요.
네.
그래가지고 아까 말한 것처럼 총 생산은 한 130여 대를 했을 텐데 그중에 초기 60년대, 70년대 했던 것들은 페이드 아웃 시키고 다시 그 이후에 개량한 기종들이 한 70여 대가 남아있을 거야.
네.
비행기의 가장 큰 장점은 개발 연도가 오래된 거는 안 중요해. 끊임없이 수리부속을 전환, 치환시키기 때문에 거의 늘 비행기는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영상에서 이렇게 내려간 게 앞에서 열린다는 거죠?
음. 그렇지. 앞에도 열리고 화물을 싣고 뒤로도 열리고.
와, 저 진짜 신기해요. 아, 비행기 앞에서 열리는 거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적하역이 빠른 거지. 얘는 빨리 탱크도 내리고 장갑차도 내려야 되니까 빨리 하는 거야.
네. 와, 신기하다.
음,
그러면 이제 이 C5가 개량이 돼서 대부분 다 개량이 되거나 신형이 나오면 이름이 code name이 바뀌잖아요.
음, 음.
뭐 C5는 계속 그대로 C5로 가는 건가요?
그렇지. 개량 넘버는 이 넘버링 방식 중에 하나인데 C5M이라고 해.
네.
그래서 M.
M이 어떤 뜻이에요?
아, 요거는 그때부터는 시리얼에 붙는 그게 의미가 좀 다른데 대체적으로 알파벳 순서대로 개량의 정도를 표현을 해요.
네.
그래서 F-15 만일에 F-15K라고 하잖아.
음.
그 우리나라 비행기를 그거는 F-15K는 한국형, 일본은 그러면 F-15J.
네. J. 아,
그리고 F-16 같은 경우는 F-16이 있고 KF-16이 있어요. 그럼 앞에 K자가 붙는 건 뭐냐? 한국에서 만든 거.
맞는 거. 아.
F-16인데 KF-16, 한국에서 만든 F-16이다.
음.
그래서 팬텀 뭐 F4, EF. 그러면 EF가 개량형.
개량형.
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도 C5죠?
음.
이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공중급유를 받는 건데 지구상 어디든지 가기 위해서 한 번에 갈 수도 있지만 저 비행기가 엄청난 만일에 최대 적재를 했다.
네.
그럼 얘 무게가 300톤이 되는 거야.
아,
한 얘가 한 80톤에서 100톤을 실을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무겁게 싣고 가면은 항속거리가 짧아져요. 그러면 다시 공중에서 재급유를 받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공중에서 재급유를 받으면 지구상 정말 거의 어느 곳이든 다 갈 수가 있는 거지.
아, 지금 그래서 이게 공중급유를 받는 거죠?
그렇지.
우와, 궁금하다. 어떻게 받는지 봐야겠다.
한번 보면은 저 붐이 저 위에 주유구로 향해서 내려가요.
네.
그래서 주유구에다 딱 락이 되면은 서로 이제 음압이 형성이 돼.
아, 네네. 네.
그래서 저 C5의 연료 탱크의 펌프가 반대로 작용을 해서 음압을 형성해서 탱커, 즉 연료를 주는 아이의 거를 빨아먹는 거야.
네.
어린애가 젖 빨아먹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그런 개념이구나.
이게 쪽쪽쪽쪽 빨아서 연료를 계속 빨아서 먹는 거지.
지금 내려오는 거는 C5가 이제 착륙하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네요.
그렇죠. 전술 착륙거리가 얘가 한 1.2km 정도 되고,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수직하고 내려올 때 가는 거리가 1.2km까지 간다는 거죠.
음, 그치. 땅에 딱 닿아서 끝날 때까지 1.2km가 최소한 있어야 된다는 거야.
와.
없으면 안 돼.
아.
그리고 이륙할 때는 1.6km.
그 거리가 받쳐줘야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야지 이륙을 할 수 있는 거야.
와.
1.6km가 안 되면 얘 이륙을 못 해.
아.
중간에 이렇게 바짝 못 뛰어. 끝까지 1.6km까지는 어떻게든 달려가야 돼.
어.
최대 힘으로. 그래서 어떻게 달려가야지 그때 가서 양력이 생겨가지고 뜰 수가 있는 거야. 그 전에는 뜰 수가 없어.
음. 아, 아니 이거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 장면 많이 나오잖아요.
그지.
여기서 네모난 박스가 막 펑펑 떨어지고 낙하산 퓨 펴지고 이게 그런 거죠?
이렇게 열려가지고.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적지에서 고립되어 있는 우리 특수부대 요원들이나 해병대 요원들 아니면 지상 정규군.
네.
너 옛날에 소대장 할 때 애들 데리고 막 산 하나 넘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밥 먹으러 와야 되잖아.
네네.
근데 안 오고 더 가야 될 때, 그럼 밥을 누가 줘야 돼?
네. 그치.
뒤에서 누가 추진해서 주잖아.
주죠.
근데 너가 전투를 너무 잘해가지고 산을 두 개를 넘어버렸어. 그러면 밥을 주러 가는 애도 못 갈 거 아니야.
못 가죠.
그러면 하늘에서 이렇게 가서 주는 거야.
음.
어디 좌표 불러주면 거기다 그냥 딱딱딱딱 보급품을 주는 거지.
그래서 위에서 떨어뜨려서 이렇게 떨어지게 하는 거죠.
그렇지. 요즘은 낙하산에도 GPS가 달려 있어가지고 그 지정된 지역에 낙하산이 걔가 그렇게 해서 글로 떨어져.
아, 진짜요? 아, 진짜 그래요?
그래서 옛날처럼 적지로 떨어지고 막 우린 여기 있는데 저산으로 떨어지고 이런 일도 별로 없어.
아, 정말요?
왜 공군이 예산 많이 먹냐고 맨날 육군이 예산 먹는 하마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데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네. 아, 선생님 지금 떠다니는 비행기는 뭔가요?
아, 이것도 C5 M.
아, M이구나. 이게 좀 개량된 버전이라는 거네요.
음. 그렇지. 이제 조금 출력 엔진을 신형 엔진으로 바꿔가지고 추력이 한 5만 1000파운드 정도 되는 거예요.
네. 51,000 파운드.
그게 4개가 달려있어. 엔진 4개가.
아, 네네.
동체 길이만 한 75m 정도 되니까 그냥 건물이 하나가 날아다니는 거지. 조그만한 건물 하나가 날아다니는 거야.
와, 진짜 멋있다. 얘는 아예 전투적인 능력이 하나도 없는 거죠?
얘는 전투적인 능력은 없어.
그러면 얘는 단지 수송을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어딜 갈 때 분명히 적 전투기로부터 공격을 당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큰일 나지.
경호를 해주는 그런 있나요, 항상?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높게 뜨고 멀리 가는 거야. 아예 전투기가 못 오게. 그런데 적진에 가까이 가서는 굉장히 위험하잖아.
아, 네.
그럼 일단 임무를 안 주겠지.
네.
근데 만일에 그래도 임무를 수행해야 된다. 그러면 아까처럼 F-16 같은 요격기들이 따라 붙어. 근데 이제 실제로 위험하면 붙는다는 거는 이제 이해하기 쉬우라고 표현을 한 건데 실제로는 이 비행기가 오기 전에 우리 공군이 가서 먼저 제압을 해버리지.
아.
아예 뜨지 못하게.
방금 뭐 불빛 같은 거 떨어졌는데 그건 뭐예요?
음. 저게 바로 flare라는 거야.
이게 뭔가요, flare가?
저게 적외선 미사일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체 방어 수단 중에 하나인데 바로 flare야. 엔진에서 나오는 배기 열보다 더 뜨거운 열을 발생시켜가지고 적외선 추적 미사일이 비행기와 저 열원을 혼동하게 만들어가지고 비행기가 자체 보호될 수 있게.
아. 아.
얘가 또 chaff라는 것도 있어. chaff는 적의 레이더를 교란하는 거.
네네.
그 다음에 flare는 열 추적 미사일을 교란하는 거.
미사일을 조절하는 거.
음.
와, 진짜 신기하다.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미국밖에 없다.
그렇지. 미국이고. 운용을 하는 게 1960년대에 개발이 된 비행기고.
아, 네. 1960년대도 이 flare를 계속 썼다는 거네요.
썼지. 그때도.
대단하다, 진짜.
그때도 적외선 미사일이 무서웠으니까 썼지.
네.
자체 방어를 위해서.
와. 얼핏 제가 듣기론 이 C5는 더 고도를 높게 해서 날아간다고 했는데 전투기보다 더 위에서 비행을 많이 하나요?
음. 아, 꼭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전투기는 전투 행동을 위한 고도가 있는 거고, 수송기는 말하자면은 연료 효율이 가장 좋은 그 고도가 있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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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도가 위로 올라갈수록 공기가 적어요. 밀도가 낮으니까. 그러면 저항이 낮기 때문에 비행기는 효율성이 더 좋아져.
네.
고도가 낮을수록 힘들어.
아, 그런 게 있구나.
음,
지금 착륙하고 있는 건데 아까 같이 착륙을 하려면 최소한 1.2km는 활주로가 확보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돼 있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큰 항공기는 내릴 수 있는 공항도 제한적이야. 그 국제 규격의 항공이 되어야만 내릴 수가 있지.
맞게. 아니, 진짜 천천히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laughs> 그렇지.
근데 막상 보면 엄청 빠른 속도죠, 이거.
워낙 커서 그렇지.
네. 지금 브레이크 잡고 있는 거죠, 이거.
음.
이야,
역추력 내는 거야.
역추진이라는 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엔진은 늘 뒤로만 힘을 내잖아.
네.
근데 역추력을 하면은 앞으로도 힘을 보내는 거지.
아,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 또 힘으로도.
어. 그렇지. 비행기가 서야 되니까 이제는 땅에 내렸을 때는 앞으로 가는 힘이 또 줄어야 되는 거지.
네. 네.
그래야 활주거리를 줄여서 안전하게 착륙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잘 보면 아까 이륙거리는 1600, 착륙거리는 1200이라 해서 400m 짧은 이유가 바로 저 역추력 때문이야.
1200 차이가, 네. 아, 역추력 때문에 그게 400m를 차감시켜 주는 거네요.
그렇지. 이쪽으로 미는 거야. 비행기를.
와, 진짜 비행기가 크다는 걸 느끼는 게 멀리서 지금 촬영 중에 있는데도 크잖아요.
어.
오,
요 라이언에어가 동생처럼 보이잖아. 막내 동생 같잖아.
네. 이거 민수형 항공기죠?
음. 요게 영상이 약간 흐릿한데 이게 A320 같아. 작잖아.
네. 아, 이걸 비교해보니까 진짜 차이가 많이 나네.
<laughs> 저 비행. 그러니까. 자, 이게 아까처럼 저렇게 C-5를 보면 1960년대 냉전이 시작되면서 지구상에 어디든 미군의 물자를 보내겠다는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비행기인데 아직까지도 건재하게 쓴다는 거. 참 그냥 부러워.
대단하다. 네, 정말 정말 미군의 또 우수한 전투력을 볼 수 있었는데 또 지금 저희가 보니까 또 미군을 지금 찬양하고 있잖아요.
천조국. <laughs> 어쨌든 현실이거든.
근데 이건 찬양이 아니라 그냥 압도적인 전투력에 그냥 넋놓고 진짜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건 뭐, 그럼, 어,
그러니까 어찌됐건 현대 전투전에서는 공군의 전투력이 높은 국가가 조금 더 전투력이 높다는 걸 알 수 있는 건가요?
어쩔 수 없지.
아,
공군이 결국은 공군력을 많은 분들이 전쟁 억제력으로만 보는데 사실은 전쟁이 개시됐을 때는 오히려 화력에 투자를 하는 능력도 공군이 월등하지.
그런 면에서 전 세계적으로 공군의 전투력 1등은 어디인 거예요, 지금?
음, 단연 미국이지.
아, 미국이 압도적으로?
음,
아, 정말 대단합니다, 미국.
어. 그 다음에 2위가 어딘 줄 알아?
어디예요?
미 해군.
아, 진짜요?
<laughs> 1위가 미 공군, 2위가 미 해군.
대박이다.
<laughs> 그런 농담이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세다.
네. 그 정도로 세다.
아, 정말 저희가 또 선배님 덕분에 또 미 공군의 전투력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 다음에 또 한번 또 괜찮은 또 영상이 있다면 또 한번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언제든지 오십시오. 네.
네, 아, 또 이렇게 재밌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선배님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